암컷 황구로 전혀 손색이 없을 것 같습니다.
찐도그 코리아, Let's go!
안녕하십니까. 찐도그 코리아 대표 이정입니다. 우리 평원이 자견 처음으로 목줄을 하고 리드줄을 이렇게 채워봤습니다. 이 교육이 돼야 아이가 제가 산책할 때 잘 데리고 다닐 수 있을 것 같아서 처음으로 목줄에 리드줄을 했습니다. 제가 찐도그 월드에 분양 영상을 올리다가 이번 주가 지나면 영상을 안 올린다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이제 분양 영상이 아니고 우리 바람이, 말린꼬리 바람이 저희 집 종견으로 이제 키우겠습니다. 현재 12월 7일 점심시간입니다. 이 아이가 벌써 97일 됐습니다. 황구 암컷 말린꼬리, 꼬리도 예쁘게 말리고 꼬리도 빠듯하고 정타에 꼬리도 도톰하고 해서 이 아이 제가 종견으로 키울 계획입니다. 시청자 여러분, 구독자 여러분, 우리 바람이 예쁘게 잘 키워서 저희 집 종견으로 멋지게 성장할 수 있도록 한번 키워보겠습니다. 우리 바람이 예쁘게 성장하는 모습 보시고 응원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암컷 황구로 전혀 손색이 없을 것 같습니다. 이 아이는 참고로 우리 황대호 딸입니다. 역시 황대호를 닮아서 얼굴이 아주 예쁘게 좀 멋지게 날카롭게 생겼습니다. 모질은 거칠거칠하면서 쭈삣쭈삣 서 있습니다. 이 아이 제가 멋지게 한번 키워보겠습니다. 시청자 여러분, 구독자 여러분, 우리 바람이 건강하고 멋지게 클 수 있도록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끝으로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. 가자, 가자. 바람아, 가자. 이리와, 이리와, 이리와. 옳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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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
안에 모여있는 종견들, oh yeah, 멋스럽고 듬직한 pride in here. 믿고 찾을 수 있는 곳, We're right here. 찐도그, 찐도그 코리아. 힐링이 흐르고 vibe 더 깊어져. 따뜻함이 기준 되는 universe. Welcome to 찐도그 코리아. Of course.